동녘 글밭 11월 17일 금요일, 하나에 하나를 보태면. 왠지 맥이 빠지는 새벽입니다. 몸이 으슬으슬하여 따뜻하게 눕히고 잠시 잠에 빠졌습니다. 좀처럼 느껴보지 못했던 상태를 경험했죠. 글밭을 일구기에 앞서 찬 기운 속에 몸을 던져놓고 찬 음식을 먹었기 때문에 잠시 몸이 균형을 잃은 것으로 여겨집니다. 스르르 잠에 빠졌다. 다시금 정신을 차린 것은 1시간쯤 뒤입니다. 글밭을 일구려면 안에서 끓어오르는 열정이 넘쳐야 가능합니다. 그 넘치는 힘으로 생각은 가지런하게 다듬어지는 것이니까요. 그러니까 이성의 힘만으로는 살아있는 글밭을 일굴 수가 없습니다. 풍부한 감성이 반드시 덧붙여져야 꿈틀대는 생각들이 글 속에서 다시 살아나니까요. 그래서 살아있는 글로 시간을 뛰어넘게 되는 것일 테지요. 왜 몸이 그런 반응을 보였을까요? 찬 것을 만났기 때문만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돌이켜보니 이미 전날의 마음이 상했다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그러면 그렇지라며 무릎을 쳤죠. 이미 마음이 상한 상태에서 찬 기운을 만난 것을 뒤늦게 알아챘으니까요. 그래서 다시 한 걸음 앞으로 나아갑니다. 하나에 하나를 보태면 반드시 둘이, 그 이상이 꼭 되는 것이 아니라는 사실입니다. 하나에 하나를 보태면 겨우 둘이 되던가 아니면 사라지던가 아니면 그 아래가 됩니다. 이처럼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세상은 서로 전혀 다른 모순을 끌어안고 있습니다. 현실이 그렇습니다. 우리 자신이 그렇습니다. 그 속에서 꿈틀대고 있는 내가 그렇습니다. 찬 기운을 만나 깨진 몸의 균형을 잡기 위해서 당장은 필요한 것이 몸을 덮이는 일일 테지요. 하지만 그게 다가 아닙니다. 잡힌 균형을 조화롭게 유지하자면 상한 마음에도 힘을 보태어 보듬어 주어야 합니다. 어제 저녁을 앞둔 때에 귤 한 상자가 배달되었습니다. 제주에 계시는 강홍림 님이 보내주신 귤이라는 것을 바로 알아챘습니다. 잘 받았다며 고마운 마음을 전한 후 상자를 열었습니다. 알이 고르지 않은 것에서 그리고 터질 듯이 꽉 찬 것에서 님의 마음을 금방 느낄 수 있었습니다. 순간 이를 어쩌나 하는 생각이 들었지요. 먼저 받을 자격은 있는지 그리고 어찌 갚아야 할지 걱정이 되었으니까요. 행여 보태진 내가 겨우 둘이거나 아니면 그보다 훨씬 못 미치는 존재일지도 모르니까요.
아무튼 마음이 흐르고 흐른 마음을 어찌해야 할까에 머무는 금요일 새벽입니다. 신변 잡기로 주위를 어지럽힌 것은 아닌지 하는 걱정도 뒤따르네요. 고맙습니다.